예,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증거, 구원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금지 명령을 어기고 마귀의 꾀임에 빠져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우상숭배와 타락, 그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기들만 이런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을 옳다고 두둔하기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성도들은 오늘날 진리를 따르고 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왜 핍박과 조롱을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는지 의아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모습이 주님께 더 나아가고 그로 인해 더욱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뚜렷하게 드러날수록 세상은 자기들과 정체성이 다른, 자기들과 길이 확연히 다른 성도를 미워하고 배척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러한 일을 당할 때 위축되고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 의의 빛, 거룩의 빛을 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이 땅에서의 존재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통해 전달받은 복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난 설교가 하나님의 백성을, 이 땅에 하나님이 택하신 그 백성을 구원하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수가 차게 될 때 이 땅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기록되기를 우리가 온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하며 도살할 양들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이기고도 남습니다. <clears throat> 계시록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잠시 동안 악한 자의 손에 맡겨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여야 하며 짐승에 속한 표를 받지 않으면은 매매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가 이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성도들은 그들에게 끌려감을 당하며 죽임을 당할 그러한 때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가 이 땅에서 결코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주신 이김을, 승리를 빼앗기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서 성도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clears throat> 우리는 속이는 사람으로 여겨지지만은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유명하고 죽어가는 사람 같지만은 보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지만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지만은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지만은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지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떠난 뒤에 사나운 이리떼 같은 거짓 선생과 악한 자들이 양 같은 성도들을 사정없이 해칠 것을 미리 보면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 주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교회와 성도들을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도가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들 마음속에 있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죄 가운데 있고 악한 마귀의 손 아래 있는 세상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얻는 복음에 대해서 로마서 삼 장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비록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안에 있음을 알게 되었지만은 또한 율법과 선지자가 이 복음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인 것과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것을 알려줄 뿐 아니라 율법이 또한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표준에 미치지 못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련하신 구원의 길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피를 죄에서 구원하는 제물로 삼아 삼으시고 누구든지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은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도 우리가 비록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두 눈으로는 주님을 보지 못하지만은 믿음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장차 앞으로 두 눈으로 친히 주님을 볼 그 날들을 생각하며 말할 수 없는 은혜롭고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이 땅에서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성도의 기쁨은 믿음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체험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을 묵상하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간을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에서는 이렇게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율법에 온전히 <clears throat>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의 용서를 받고 의롭게 된 성도들은 이제 우상숭배와 악한 생활을 떠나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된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드릴 것은 전에 죄의 종이었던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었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우리 죄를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의인으로 여겨질 뿐 아니라 실제 생활에 있어서 새로운 사람, 새 마음을 지닌 사람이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옛사람의 그 지배를 받아 죄와 세상을 정, 세상 정욕을 향하며 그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것을 미워하며 날마다 죄와 세상을 향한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영광의 하나님과 은혜의 말씀을 기뻐하며 예수님처럼 의와 거룩의 삶을 살게 되는 새 성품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도 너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를 힘쓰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미 세상의 소금이며 너희는 이미 세상의 빛된 존재라고 했고, 그러므로 이제 소금의 그 맛을 내며 빛으로 어두움을 비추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내게 속해 있는지 너희가 내게 속하, 속하지 않았는지는 바로 너희의 삶과 너희가 날마다 사는 그 삶의 행실이 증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칠 장에 보면은 성도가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 그 변화 가운데 성도의 그 고뇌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새 사람이 될 때까지 율법 아래서 죄의 종으로 삼았, 살았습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 팔 절. 그러면 율법이 죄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이 없었다면 내가 죄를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일 율법이 탐내지 말아라 하고 말하지 않았다면 탐욕이 무엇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계명으로 기회를 틈타서 내 속에 온갖 탐심을 일으켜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없으면 죄는 죽어, 죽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 우상을 숭배하고 음란하고 악한 일들을 하지만은 율법과 구약 성경은 너희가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죄가 무엇인지를 조목조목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죄의 성품을 가지고 있는 내가 그 성품과 방향이 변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율법을 통해서 죄의 구체적인 것을 알면 알수록 자신은 죄로 인해 더욱 비참함과 죽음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 전에는 내가 율법 없이 살고 있었는데 계명이 들어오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습니다. 생명으로 이끌어야 될 그 계명이 실제로는 나를 죽음으로 이끄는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으로 율법 곧 토라를 공부하기 전에는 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스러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배울수록 그 율법이 나를 더 자유롭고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도리어 그것이 나를 더 강력하게 죄의 노예로 죽음으로 이끌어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구체적으로 지적하며 우리가 죄를 떠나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마치 내가 몸이 아파 누워 있는데 율법은 현재 너의 병은 구체적으로 병, 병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병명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것을 치료할 약이나 고칠 의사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고 했습니다. 죄를 짓지 말고 거룩하게 살라는 율법이 죽음에 이르는 죄 가운데 사는 우리를 결코 치료하고 살릴 수는 없습니다. 율법을 사랑하고 알면 알수록 죄로 인한 치명적인 죽음의 상태로 인해서 우리는 더욱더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사랑할수록, 그리고 이것을 알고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clears throat> 칠 장 십팔 절, 나는 내 안에 곧 내 육신 안에 선한 것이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선을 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지만은 선을 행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래서 나는 하나의 법을 발견했습니다. 곧 선을 행하고 싶어하는 나에게 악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은 내 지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 안에 나를 포로로 잡고 있는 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비록 죄성을 지니고 살았지만은 율법을 알지 못한 어릴 적에는 비교적 자유롭게 살았습니다. 죄로 인한 큰 고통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 성경을 배우고 알아나가면서 이제 그 죄에 대한 지식이 죄 가운데 사는 나를 더욱 죄에 눌린 그러한 삶으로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사망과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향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뚜렷하게 알면 알수록 죄와 정욕의 그 잠시 잠깐 동안 누리는 그 쾌락과 더불어서 절망이 그 삶을 함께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어느 순간 자신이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와의 싸움에서 자신이 결코 이길 수 없음을 알고 더욱 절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절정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칠 장 이십사 절에 아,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죽음의 몸에서 구해낼 수 있겠습니까? 많은 신학자들이 성도가 이러한 싸움, 그리고 그 싸움으로 인해서 절망의 상태에 이르렀다면은 이 사람들은 이미 중생, 곧 구원의 단계에 들어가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의 본성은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수 없는데 이 상태는 이미 그 사람이 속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의 상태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그 삶을 지배하고 그 은혜가 그 삶을 간섭하기 직전의 상태가 바로 이러한 상태입니다. 세리가 이렇게 고백 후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성전에 감히 가까이 가지도 못하며 멀리 서서 성전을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베드로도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이사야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살고 있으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바울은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지만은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고 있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태로 인해 탄식하는 심령이 성경이 말씀하는 심령이 가난한 상태, 그 심령이 애통한 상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율법을 인하여 죄로 갈등하는 죄인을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날도 이스라엘이 구약 성경을 읽을 때 목이 곧고 교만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완성된 온전한 율법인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록 성경을 손에 들고 있고 읽고 있지만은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을 보면은 구약 성경에 정통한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께 몰래 나와서 하늘나라의 임함에 대하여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거듭나지 않으면은 하나님 나라에 결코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내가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참빛이 세상에 왔고 자기 백성에게 빛이었으나 자기 백성이 깨닫지 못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육적으로나 혈통으로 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오직 하늘로부터 새롭게 중생한 자들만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빛을 보고 그리스도 예수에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론적으로나 말로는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나의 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인인 내가 그분을 믿을 때 죄에서 자유를 얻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안다고 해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죄를 깨닫고 그 죄로 인해 절망하며 애통해하는 가난한 심령을 주시지 않으시면은 진실로 예수님을 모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죽은 심령, 어두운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새 생명을 주시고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까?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놀라운 일, 곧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용서와 구원의, 구원에 이른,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죄의 용서와 구원에 이른 오직 성령을 통해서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참된 빛을 비춰주시고 마음의 그 문을 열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일하시게 될 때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 이르게 하는 율법에서 해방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비록 우리의 삶 속에서 죄된 생각과 행위가 있을지라도 성도는 그 죄에 오래 머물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더 이상 죄의 심판과 지배 가운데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워하며 살지 않습니다. 삼 절 사 절 <clears throat> 율법이 육신 때문에 연약해져서 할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죄를 없애기 위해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습을 지닌 속죄의 제물로 보내시어 그 육신 안에서 죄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이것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 안에 율법이 요구하는 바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율법은 거룩하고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라라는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그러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모든 율법에 순종하셨고 우리 죄로 인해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정죄를 자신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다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중생하여 거룩한 성품을 받은 자들이 예수님을 믿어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죄의 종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의 그 누구도 우리를 고발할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최고의 법정에서 이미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너희가 죄가 있으니 마땅히 죄값을 받아야 된다고 비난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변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의롭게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이 여러분 앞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사람의 신분과 상태는 열매를 보고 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요란한 구호와 외침, 그리고 겉, 겉으로 드러난 표적과 능력이 아닙니다. 오 절 육 절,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자기들의 마음을 육신의 일에 두지만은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의 일에 둡니다. 육신의 마음을 두는 것은 죽음이지만은 성령의 마음을 두는 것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의 용서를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어 더 이상 죄의 정죄를 받지 않을 뿐 아니라 실제 삶의 모습 또한 죄와 허물에서 벗어나 거룩한 상태에 이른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죄와 세상의 정욕 대신에 예수님의 의와 거룩을 기뻐하며 삶 속에서 그것을 향하며 그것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인 성도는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진실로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자에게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나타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생명과 함께 참된 희락과 평안 또한 이 땅에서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팔 절, <clears throat> 육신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사람, 거듭나지 않고 그래서 성령이 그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도 없습니다. 그 발걸음은 그 거룩과 반대되는 죄와 세상의 정욕을 향해 있으며 그 마음을 거짓의 아비인 악한 자 마귀가 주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중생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죄의 지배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육신에 죄의 옛 성품이 남아있을지라도 그것에 굴복하여 죄에 사로잡히며 절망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설령 죄가 우리를 시험하여 잠시 죄에 빠질지라도 그 죄 가운데 오래 머물며 결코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기도와 탄식으로 인도하고 계시며 보좌 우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시험에 빠지지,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오직 그리스도와 그, 그의 은혜의 말씀으로 즐거워하며 그것으로 힘을 얻으며 더욱 죄를 멀리하며 거룩으로 나아감으로 어두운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가 비록 이 땅에서 고통과 눈물과 한숨이 많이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이 모든 세상과 육신의 고통을 넉넉하게 이기고도 남는 줄을 믿습니다. 위로부터 주신 그 은혜와 평강을 이 땅에서 빼앗을 자가 없는 줄을 믿습니다. 더욱 신구약 성경의 말씀을 저희가 사랑하게 하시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을 닮게 해 주시옵소서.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과 세상을 이기는 능력인 것을 날마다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